어, 뭐야?
E로 잡고 G로 던져.
내 거지용 슛!
이로 잡고.
내 거지용 슛!
뭐야, 이 아저씨.
내 거야. 어?
아, 뭐해?
주워와요. <laughs>
<laughs>
뭐 이걸로 던져도 되는 거 아니? 헛!
어, <laughs> 쉽잖아, 그거는.
음.
저기 공, 공.
젠가하죠, 젠가?
젠가 할 줄 알아요? 젠가 그냥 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빼지는 것은 젠가가 안 돼.
순서대로 빼야 되지.
순서대로 빼는 게 무슨 젠가임?
씨.
아니 세상에 순서대로 빼는 젠가가 어딨음? 아이고 난리 났네. 아유, 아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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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순서대로 정해서 빼야지.
아 순서를 정해서 다시 싸야 돼. 처음부터 싸야 돼 이거. <laughs>
헤이.
조졌네, 조졌네.
<laughs> 싫어잉?
아, 님 공사를 그따구로 하면.
이거 던져서 넣는 건가 봐.
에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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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나 먹어라.
협,
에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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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나가지고. 에휴, 에휴.
협.
오.
<laughs>
볼림핀으로, 어? 에휴, 볼림핀으로 맞아야지.
<laughs>
에휴, 에휴.
이거 어떻게 싸움?
F, F.
니 똥이다, 말.
오.
할 거면 이거 해, 이거, 이거.
<laughs> 아, 나 개 못하네?
이거, 이게, 이거, 이거, 이거.
어떡하지?
공넣기 게임. 하나, 둘.
핫, 어,
헛!
헐,
어, 바로 들어가네? 어이씨, 뭐야. 헛! 오?
헐,
짜란. 아, 뭐 아무도 안 보고 있어서. 에라이.
그거 본인밖에 안 보여, 근데.
<laughs> 헐,
난 0점이요.
헐.
헛!
그리고 뭔가 있었는데?
어, 뭐야. 튀기기만 해도 <laughs> 0점 되는데. 헛! 뭐 하는 거야. 누가 여기서 놀래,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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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여기서 놀래, 이씨. <laughs> 이씨. 누가 여기서 놀래. 에.
어떻게 생각해?
그래서 뭐 어떻게 하는 거야, 그래서.
헤드셋 리뷰에 본인 셀카까지 올려버리시네.
뭐가 끝난 거지.
오케이.
이거 뼈 모은 건가 봐, 우리가.
뭐가요?
어? 어디?
이거 1층에.
뭘 모아요? 이게 모은 거예요?
이거.
우리가 주운 뼈네.
어, 그치?
어.
아, 뼈가 이렇게 모이는 거구나.
신기하다.
생각보다 별로 안 주웠네.
5개 주웠네?
5개면은
이거 동물의 숲이지?
<laughs> 그치?
그런가 봐.
동물의 숲이잖아.
노트는 별로 차이 없는데, 이 EMF 이거는 사고 싶다.
카포 말이 없어. 그냥 게임하자.
<laughs>
저런.
아까,
일단 장비는 채워놨어요 다시.
그래? 한번 집으로 갈까?
내가 죽으면
누가 이렇게 머리를 박아?
안 되는구나 이게.
아니요, 죽어요.
그럼 내 돈이 다 없어지는데요.
다른 사람이 채우면 돼.
난 사람 채워. 헤드기어는 나밖에 없거든. 가자 가자 가자. 레디 레디.
나 치웠는데 계속?
어, 이거 얼마나 한다고.
아, 비싸단 말이야.
말이야.
우리 삼각대 하나밖에 없는 거 봐. 아무도 안 채워줘.
내가 하나만 샀어.
네.
하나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
두 개 샀어야 되는구나.
이거랑
뭐야, 누가 내 손 좀 뿌렸냐?
엥? 그럴 리가 없어요.
이거랑 나 손전등 안 뜸. 헤드기어 하나씩 차고. 헤드기어가 근데 의미가 있나 이거 그냥?
아니 그냥 모르겠어. 그냥 카메라 너무 많아.
이거 별 의미 없는 것 같긴 해.
꺼버리.
문 열어.
열쇠 챙겼어?
어, 열쇠 내가 챙겼는데?
열렸어.
어, 그래?
응.
뭐지? 어떻게 알았지?
이게 한 명만 챙겨도 되더라고.
헬로우. <laughs>
뭔 소리야?
어, 화장실 3단계.
어디 어디 어디
오호 벌써.
어디 화장실?
그 국룰
여기, 여기,
여기 그
화장실.
여기, 여기, 여기,
화장실
여기. 그치? 여기 안쪽이 3단계였거든요?
어, 또 없어졌다.
없어졌어.
뭐가?
한 단계가 다시 내려갔어.
3단계였다가 이제 죽었어.
집에 갔나봐.
화장실로 일단 설치해놓을까? 여기 주파수 해봐.
여기?
응.
나 나가주세요.
떨어져, 떨어져.
아 나가야 되는구나. 온도 재고 있었는데.
쏟아 쳐버렸네. 쏟아 초파.
어, 주파수
오, 말했다 말했다.
뭔 소리야?
주파수 돼.
오,
주파수 인식.
오케이, 주파수.
불 좀 꺼줄래?
램 좀 보게.
음,
<laughs>
오브 있다.
오, 나이스. 뭐야, 왜 이렇게 쉬워?
오브. 아, 여기 워낙 우리 마이 플리 보니까.
EMF는 안 해도 되고 이제
어어, 소금 밟았다.
어디요?
사진기사.
EMF 버리고
어디 어디?
안쪽에 있는 거요.
UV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UV도 안 해도 돼요.
왜요? 아, 제가
이미 세 개로 좁혀져가지고
3 개요?
끝났어 벌써?
DOT writing 서늘함 세 개 중에 하나만 찾으면 돼.
아,
아.
아, 그럼 온도계 들고 와야겠네.
온도계
그
수첩
내가 들고 안에 서 있음.
책은 펼쳐놨죠?
밖에
아, 오케이.
책.
수첩 있나?
책 펼쳐놨어.
아 그래?
나 책 담당이야.
도트랑 서늘함 온도계.
미션이 뭐예요? 어, 마이크로폰.
응.
마이크로폰 한번 가야 되겠다.
선생님 마이크로폰
온도 조금씩 떨어지는 중 지금.
하고.
어, 벼락 한 방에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어. 어, 도트 미친 듯이 돌아.
벼락.
어, 알겠어. 따라가 또
그치, 아무래도 여기서 귀신 잡고 있으니까. 어떻게 사람들이 가야지 뭐.
저거 왜 안 와?
지금 10도, 지금 20도에서 10도까지 떨어졌어. 지금도 떨어지는.
음, 춥나봐.
오, 막 깜빡깜빡거린다 막.
우리 정신력 평균 25 아래로 깎아야 되네.
3.5, 3.5.
나도 간다. 우리 다 같이 불 끄고 있을까?
음, 여기는 암흑세계야.
불 좀 꺼줄래?
램 좀 먹게.
어, 나는 나도 들어가게 해줘.
<laughs> 나는이라고 말하는 게 개웃기네.
<laughs> 그 중에 한 명 죽겠구만.
아, 좋아, 새끼.
어, 뭔 소리야?
안 오네.
제가 물 끄고 키는 소리.
아니야, 뭐 삐르 삐 삐 삐르 삐 삐르 삐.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어, 이거 봐. 아, 그게
이거 귀신, 이거 귀신 야마 돌게 하기 이거지.
아, 꼭지 돌아가는 소리?
어.
걔나 꼭지 돌아가는 소리가 왜 저래?
에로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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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로로.
해보실래요?
오, 아이씨.
오, 깜짝아, 씨.
책을 누가 바로 찼어.
아, 경쾌하네.
삐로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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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로로로.
귀신 소리는 안 들리는데?
내가 귀 왜?
어? 물소리 좋은데?
오, 나이스.
이런 거 집었다가 던지면 개빡쳐 한다던데. 던져.
샴푸통 던져.
간다.
칫솔 던져.
간다.
EMF 누구 들고 있지, 이 중에?
던져. EMF 안 해도 돼.
필요 없댔나? 음. 서늘함 안 떨어지는데 5도 밑으로 안 떨어지는데?
그래, 그럼 서늘함 아닌가 보다.
근데 귀신이 조금
근데 귀신 소리가 애초에 안 잡히는데 지금? 그럼 귀신이 근처에 없다는 거잖아.
맞음.
있어야지 온도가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
그럼 문을 좀 열어놓고 들어오라고 기다릴까?
아, 그러네. 문 열어놔. 문 닫아놓고 지금.
문 열어놓고 화장실에 십자가 놔두고.
정신력 돌고 해야 돼.
어, 입김 난다.
어, 입김 난다.
더 떨어지려나 보다.
근데 개빡치게 해서 왔나 봐.
아무래도 물을 그렇게 틀었다 껐다 틀었다 껐다 하면은.
지금 핸드크림 존나 던지는 중.
그래도 아직 5도인데? 5도 밑으로 안 떨어지는데? 5도 위로 올랐다. 위로 올랐다. 올랐어. 이 새끼 열받았다. 열받았어.
Come on, come on.
이거 하고 불 껐다 켰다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해.
응, 괜찮네.
Party night, party night, party night.
Fuck you, fuck you. 욕하면은 계열받지 않을까? Fuck you, fuck you.
어,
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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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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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laughs> 화났다, 화났다.
아, 헌팅, 헌팅, 헌팅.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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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나다가 갔어.
Nice, nice, nice.
<laughs> 씨발.
귀신은 우리가 불렀는데. <laughs>
나가.
나가. 서늘함 없어. 형 죽었어?
네.
나 귀신도 찍었어.
<laughs> 찍었어? <laughs>
제물로 바쳐서.
그 서늘함 아닌가 봐.
이거 봐, 귀신 찍었어.
음.
어때, 어때?
어디? 어디 어디?
왼쪽, 왼쪽 아래.
어디, 어디, 어디.
왼쪽 아래? 어디?
몰라, 나는 안 보이는데 포스트잇 붙었잖아. 그럼 된 거임. 오브 있고.
서늘함 아니고.
언니 정신력 조금, 둘이 정신력 조금 떨겨야 될 듯?
무슨 나라? 아, 마이크로폰 왜 못했어?
어때? 아, 계속, 계속 켜져 있었어. 나 근데 얘가, 근데 탐지를 못 하는데 얘가?
근데 사람이 진짜 아닌 거 같, 아닌데? 형 어디서 귀신이 뛰어왔어?
음, 어디서 뛰어온지 못 봤어요. 내가 여기
아, 그냥 눈 가려졌구나.
어, 맞아. 아, 나 봤는데.
완전 집 입구 그쪽에 죽었어.
아니, 아니, 여기였어, 여기요. 저쪽 방.
화장실 옆, 왼쪽 방?
예, 화장실 오른쪽 방.
오른쪽 방?
아,
저,
어? 여기 사진 찍어주세요.
어디요?
여기 화장실.
왜요?
여기, 여기, 이거 물. 휘물.
이것,
어, 입김 나는데 계속?
이것도, 아, 피물도 그거임?
네.
어? 뭔 소리야?
어, 물이 더러워졌어. 우액이라고 써졌어.
어.
음. 근데 소리는 안 나. 아무리 있어도.
어? 모션 센서다. 방금 내 앞으로 걸어갔는데?
아, 그래요? 됐네, 그럼.
근데 마이크로폰으로 유령의 소리가 안 도트 지나가시는데요.
그치, 그치. 도트지.
어, 그럼 요괴인가 봐.
여기고, 이제 소리만 찾으면 되네.
이게, 소리,
요괴 근처에서 말을 하면 더 자주 화내거나 공격한대.
어, fuck you라 그래서 화났나 봐.
아.
방금,
목소리에 쉽게 반응한대.
말을 하고 돌아. 근데 우리가 아 근데 그걸 안, 우리가 그걸 안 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다 눌러서 말하기로 바뀌었잖아 우리가 지금.
어어어.
방금 눌러가지고 fuck you 했더니,
아
어, 애기 지나다닌다, 애기.
그러니까.
맞아 애기였어 맞아 애기.
형 애기 하나 주는 거삼?
요게야.
네, 맞아요.
목을 어떻게 졸린 거야, 형 키가 그렇게 큰데.
<laughs>
요게다. 갈까?
요괴다. 근데 저 새끼 말을 안 하네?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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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보너스야 뭐 필요 없어.
어.
이거 하나 달성해가지고.
오케이
형 귀신 타셨나요?
네.
요괴 체크하셨나요?
퇴근 퇴근
네.
네, 퇴근.
퇴근.
아버님 없어졌어.
이 정도면 역시 이 정도면 호상이지.
그렇긴 해. 오, 나이스. 개 잘하는데?
그럼 그럼.
역시 집이야.
아 저긴 내 나와버려 이제.
<laughs> 아니, 귀신 부르는 거 개웃기네.
아 이게 자꾸 사운드가 겹쳐 들렸던 게 눌러서 말해서 그런 거였구나. 옆에 있어서 들리는 줄 알았어 나는.
네.
아 다음번에 레벨업 하겠다.
헐. 다음 레벨업 하면은 정화양초.
난 그 다음에 그냥 향초인데.
헤드기어가 의미가 없다 근데.
그러게.
빼자 그냥. 필요 없다.
어, 그래, 그래.
헤드기어 너무 비싸. 비싸요?
뭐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삼각대 하나 더 사야 되는데.
EMF 인당 하나씩 하고 싶다. 또 놓고, 마이크로폰 두 개 놓고,
아, 클릭이 안 되는구나.
됐나? 됐다. 풀장비요. 됐어 됐어.
어디 갈까요?
쭉 그럼 그 캠핑장?
좀 재밌어.
이게 또 이제 나의 제2의 고향 같은 곳이지.
<laughs> 어이없네.
레디도 안 하고 어디 갔니? 화장실 간다는데?
가.
똥쟁이야.
땡.
어, 맞다.
어, 심하이요.
오, 심하이요.
시마이 시마이.